좋겠죠? 자, 잠들기 전에 말이 많아요. 잠들기 전에 먹어야 돼, 말아야 돼? 야, 먹으면 붓는다던데? 야, 먹으면 소변 보러 자주 가서 안 좋다던데? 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잠자기 전에 물 먹는 거에 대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볼게요. 그런 기사가 있어요. 자기 전 마시는 물 한 잔. 놀라운 효과 낸다. 자, 이때 먹어야 될 사람은 자다가 소변을 자주 안 보시는 분이어야 돼요. 나 자는데 소변 자주 봐. 그런데 물 마셔? 헉, 그러면 잠을 못 자게 돼요. 질 좋은 수면을 못 잔단 말이에요. 이게 야뇨증이에요. 야뇨증 환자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런 분이 드셔야 된다니까? 자, 이런 분은 야뇨증이 없는 분들 드시는데 드셨더니 이렇게 좋더라.